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혼잣말 에세이 꿈속에서 아버지는 웃고 계신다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새벽녘에 잠복수사를 마치고 잠이 들었었는데요. 그 며칠 전부터 아버지가 꿈속에 나타나시길 바랬습니다. 저는. 그리고 로또 1등, 연금복권 1등 당첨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빌고 빌었었던 게 분명히 엊그제 같았는데 월요일 새벽녘에 늦게나마 잠이 들었었는데 꿈속에서 아버지가 나오신 겁니다. 아버지. 근데 아버지가 홀로 계신 게 아니라 작은아버지가 같이 계셨습니다. 두 분께서 같이 술을 한잔 하신 것 같더라고요. 많이 치기가 오르셨는데 작은 아버지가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가신다고 집에 들어오셨었는데 제가 작은 아버지한테 막 핀잔을 주면서 강제로 내보내려고 했었습니다. 근데 아버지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웃고 계시는 겁니다. 그래서 아버지한테 아버지, 작은 아버지 술 많이 드신 것 같아요. 그냥 빨리 가시라고 하시면 안 돼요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아버지가 계속 웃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계속 웃고만 계시지 하고 있었죠. 말도 대꾸도 안 해주시고요. 그리고 작은아버지가 계속 저희 집에 계시다가 제가 그리고 꿈에서 깼어요. 한 두세 시간 잤을 때였나? 아침에 어머니께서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아침 드라마를 보는 소리에 제가 깼었거든요. 그리고 다시 잠이 들었고 다시 일어나 여동생 어머니 모시고 갈 시간이 되었을 때 미끄러지지 않게끔 눈이 얼은 빙판길을 조심조심 피해서 어머니를 모셔다 드리고 집에 오는 내내 자꾸 집 전화기에 눈이 가게 되는 거예요. 심지어 문자 메시지로 자꾸 확인하게 되고요. 혹시라도 아버지께서 작은 아버지를 모시고 같이 가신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꿈이 해몽이 되게 잘 맞거든요. 꿈은 원래 반대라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도 하고 싶은데 제가 항상 무슨 꿈을 꾸면은 그 꿈대로 진짜 이루어지는 적이 몇 번 있어서, 그리고 꿈에 누군가 나타나면은 특히나 어머니가 예전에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돌아가신 분이 꿈에 원래 나타나면 좋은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길래 또 오늘 또 어머니 여동생네 데려다주고 집에 오는 길에 집 근처에서 또 까마귀가 그렇게 울더라고요. 저는 까마귀가 진짜 싫거든요. 까마귀가 주변에서 무조건 문다 싶으면은 그 주변에 누군가가 돌아가시거나 줄초상이 나는 거를 여러 번 많이 목격했었거든요. 아버지 돌아가신 날에도 한 보름 전부터 저희 집 주변에서 까마귀가 그렇게 울었었거든요.
그래서 내심 작은 아버지가 너무 걱정되더라고요. 그나마 아버지 형제 중에서 유일하게 작은 아버지가 아버지 발인 날에도 다리가 한쪽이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도 백색의 머리에 머리가 많이 날아가셨지만은 그 상태로 형, 형 이러면서 좀 우시는 모습도 보고 했었거든요. 많이 늙으셨더라고요. 예전에는 작은 아버지가 VHS 기능이 있는 비디오 테이프 찍을 수 있는 커다란 방송국용 카메라 같은 걸 갖고 와서 막 멸치가게에 숨어 계시다가 저희 집까지 그거 갖고 오셔서 막 여동생하고 저를 찍어줬던 기억이 있네요. 유일하게 저희 아버지 살아생전에 연락을 그나마 유일한 형제 중에서 연락을 하고 지내셨던 분이셨고, 가끔 술 한 잔도 가끔 그렇게 기울이시던 분이셨는데 어머니는 별로 탐탁치 않게 생각하신 분이셨거든요. 근데 이번에 아버지 마지막 발인 그 순간까지도 같이 함께 있어주셔서 너무 고마우셨는데, 벌써 이렇게 아버지랑 같이 꿈속에 나타난 걸 보니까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니 여동생네 데려가는 와중에도 아, 꿈자리가 꿈꾸랬어요 이렇게 말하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가는데도 차마 작은 아버지랑 아빠랑 같이 꿈속에 났다고 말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냥 저만 꼭꼭 알게 되었죠. <clears throat> 아버지, 저희 아버지십니다. 작년 10월 22일에 하늘나라로 돌아가셨고요. 임종도 못 지켜드렸지만 9개월 동안 제가 신장 투석하며 하는 동안 편의점 알바 일을 겸하면서 수발 간호를 간병을 했었고요. 일주일에 한 번씩 꼭꼭 목욕을 시켜드렸고요. 같이 참 많이 고생했죠. 그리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정확히 보름 있다가 제 꿈에서 웃으시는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. 보름 만에요. 그래서 편안히 잘 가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. 아버지 돌아가신 이후에 여동생한테 처음으로 아버지가 돈다발을 들고 나타나셨다고 하더라고요. 나 걱정 없이 거기 잘 있으니까 너도 행복하게 잘 살라고 그렇게 말했다나. 여동생은 쌍둥이 조카들 두세, 그러니까 3살 된 애들이다 보니까 함부로 이렇게 상가를 못 오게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매제가 저랑 항상 같이 있었었는데 아버지가 여동생한테 이틀 만에 그렇게 꿈속에 나타나고 그리고 제 꿈에는 보름 만에 나타나시고요. 그리고 거의 아버지를 꿈속에서 보지 못했었어요. 근데 어제 아버지가 작은 아버지랑 같이 술을 한 잔 기울이시고 집에 오셔서 아버지는 웃으시면서 양말을 벗고 계셨고요. 작은 아버지는 저희 집에서 자고 간다고 이불 안에 딱 들어가시려는 걸 제가 매몰차게 막 강제로 내쫓을 정도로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럴 때였거든요. 저 어제 꿈이 그랬거든요. 근데 아버지는 웃고 계셨어요. 계속 말없이 웃고 계셨어요. 뭐라도 말 좀 해주실 줄 알았는데. 그렇다고 아버지를 꿈속에서 봤다고 오늘 또 로또나 연금 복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냥 저는 내심 오늘 하루 종일 걱정이 참 많았습니다. 괜히 빈 수화기를 들어보거나 괜히 스마트폰에 문자라든지 전화가 혹시나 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스마트폰을 계속해서 켜서 보고 또 보고 또 보았습니다. 혹시나 아버지께서 외로우셔서 작은 아버지 혹시 같이 하늘나라로 모시고 간 건 아닌지 하는 생각이 걱정이 들었어요. 다행히도 지금까지 뭐 아무 소식이나 뭐 그런 게 없으니까 제가 아까 말했듯이 꿈은 반대라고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꿈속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지인이나 친구를 만나신 적이 있습니까? 저는 아버지를 이번에 두 번째로 꿈속에서 만났습니다. 근데 혼자였으면 좋았을 텐데 살아계신 작은아버지와 같이 저희 집에 들어와 잠을 자고 간다고 했을 때 저도 무의식적으로 저도 모르게 그냥 작은아버지를 막 내쫓으려고 그랬어요. 그리고 꿈에서 깼지만 그때 생각나는 건 아버지의 웃는 그 모습은 여전히 따뜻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자꾸 지금도 오늘 해가 다 떨어질 때까지는 괜히 작은 아버지가 걱정이 되더라고요. 아버지, 꿈속에 나타나 주시더라도 작은 아버지는 <laughs> 데리고 나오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아버지 형제로서 같이 있고 싶어하는 건 알겠는데, 아휴, 아버지 참 많이 보고 싶네요. 요즘도 저는 가끔, 아니 매일매일 밤 통곡의 벽에서 이웃의 창가에 비춰진 붉은 네온 사인의 십자가를 올려다보면서 돈 걱정 없이 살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아버지가 이 병 안에서 요양하고 있었을 때 이 방문 손잡이를 붙잡고서요, 아버지한테 기도를 하고 합니다. 아버지한테도요. 가끔 아버지한테 편지 아닌 편지로 혼잣말로 속삭여 보기도 하고요. 아버지, 그곳에서 많이 외로우세요? 그렇다고 아버지, 작은아버지 데려가지 마세요. 그렇다고 아버지, 어머니도 안 되고요. 여동생도 안 되고, 잘 지켜봐 주시고요. 홀어머니와 그리고 저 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이 지켜봐 주시고, 꿈속에서 그렇게 항상 웃으시며 나타나 주신 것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도 고맙고 또 고맙게 생각한답니다. 아버지, 보고 싶습니다. 윤호의 혼잣말 에세이. 오늘 꿈속에서 아버지가 웃고 계신 모습을 두 번째로 만난 날이기도 합니다. 아버지, 사랑합니다.